네, 안녕하세요. 캐시메이커의 시종일관 김혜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서진입니다.
네, 어, 대표님 엔비디아의 실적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라이브에서 자세하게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시장 이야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엔비디아 실적은 잘 나오겠죠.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잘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더 잘 나오냐가 중요한 거고, 어, 그게 어느 정도의 시장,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끝나고 나서 컨콜을 또 어떻게 또 잘 해주냐도 중요합니다.
음, 그쵸.
어, 물론 당연히 실, 만약에 이걸 시장의 기대치를 하회하는 실적이 나오면 그때 이제 약간 제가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재앙입니다.
음,
그때 되면 한동안 어, 저는 지수 기준으로 본다면 한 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어, 하방을 열어둬야 된다.
음,
왜냐하면 지금까지 에이아이에 대한 모멘텀을 살려놓은 건 뭐 빅테크 기업들의 투자도 있지만 결국은 엔비디아 실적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엔비디아 실적이 꺾였다라는 건 어, 그러면 에이아이의 모멘텀이 좀 둔화된다라고 생각할 거니까, 그렇게 됐을 때 지금 현재 지수를, 지수 상승을 견인했던 에이아이 모멘텀은 희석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 뭐 꽤 큰 폭의 조정이 나오겠죠.
그니까요. 음,
어, 저는 다만 이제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뭐 최근에 그 이야기는 하죠. 비백이 출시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에이치백에 대한 수요를 뒤로 이연시킨다라는 거죠.
음,
어, 근데 저는 그거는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그 이런 논리를 펴는 사람이 예전에 똑같은 논리를 폈던 게 뭐냐면, 엔비디아가 중국 쪽에 칩을 판매를 못하기 때문에 실적이 빠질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엔비디아가 주가가 그때 당시 좀 빠졌거든요. 실적을 호시, 호실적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음,
근데 제가 그때 당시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중국 시장에 흔히 말하는 중국 쪽에 capa가 빠졌는데 그거를 메꾸고도 남을 대기 매수세가 너무 많다고 그랬잖아요. shortage 상태가 아니었다면 중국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중국 매출이 빠지는 건 아주 큰 악재지만, 그 이십 퍼센트가 빠져도 그 이십 퍼센트를 채우고도 남을 수요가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라고 했는데, 그때 이제 그것 때문에 판 사람들은 손해를 보는 거죠.
그쵸. 음,
후회를 하잖아요. 다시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이번에도 저는 동일하게 생각합니다. 뭐냐면 에이치백에 대한 투자가 누가 많이 하냐? 결국은 빅테크 기업들이거든요. 뭐 아마존, 알파벳, 메타 이런 회사들이 많이, 구글 이런 회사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 회사들이 돈이 없냐라는 거예요. 돈 걱정은 안 해도 된다라고 하는 거고, 또 하나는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에이아이 투자는 서바이벌이에요.
음,
네, 생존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생존 게임을 하고 있는 데서 아, 비백이 나오니까 돈을 아끼기 위해서 야, 에이치백에 투자하지 말자. 그럼 에이치백을 투자하지 않을까요? 그 투자하지 않는 기간 동안 그만큼 밀린단 말이에요. 에이아이 시장에서 밀린단 말이에요. 그걸 빅테크 기업들이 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에이치백은 에이치백대로 계속 살 거고요.
음, 음,
그 비백이 나오면 비백을 살 겁니다. 그래서 그 비백에 나오는 공백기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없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에이아이, 어, 관련 실적은 굉장히 잘 나올 거라 보고 있고요. 그 다음 컨콜에서도 저는 비백 관련 이슈의 모멘텀을 조금 더 그 젠슨 황이 좀 부각시켜주지 않을까. 그런 거 잘하잖아요. 지난번 같은 경우는 또 tipping point라는 또 단어를 써가지고 시장을 또 한번 boom up을 했다면 이번에도 뭔가 하나가 또 그런 뭐 특별함을 한번 만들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은 잘 나올 거고 con call도 좋을 거라 생각해서 좋게 보고는 있는데, 다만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미리 주가가 좀 올라서 제가 보기엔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sell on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음.
단기적으로. 하지만 그거는 그러니까 실적도 잘 나오고 con call도 좋았는데 만약에 주가가 빠지면 걱정하지 마세요. 금방 회복되니까 오히려 그것 때문에 빠지면 매수다. 그 다음에 만약에 실적이 엄청나게 좋았다. 그러면 제가 보기엔 upside는 세게 열린다. 예, 윗방향으로 한 십 퍼센트까지도 열어놓을 수도 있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그때는 더 안심하고 그냥 끌고 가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con call도 실망이고 실적도 실망이다. 그러면 정말 뒤도 돌아보지 말고 최소한 현금 확보 오십 퍼센트 이상 하셔야 됩니다. 예, 그거는 물론 뭐 제가 또 다행히 그 시기에 그날 저녁에 제가 또 라이브를 하더라고요. 목요일이니까.
맞아요. 네.
예, 그래서 그 결과를 보고 또 한번 라이브 때 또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저 이번 주 목요일 아홉 시 반에 진행되는 라이브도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그럼 제가 준비한 종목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애경산업입니다.
어, 또 화장품이네요.
네, 맞아요.
뭐 사실 우리 김혜진 부사장님이 제일 처음에 소개했던 종목이 씨엔씨 인터내셔널이잖아요.
음, 맞아요. 여기 시종일관 제가 나오면서 처음 들고 왔던,
네. 그 종목도 요즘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제가 화장품 섹터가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거기에 최선호주는 씨엔씨 인터내셔널이라고 제가 시가총액이 그 당시 때 육천억대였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구천억이 살짝 넘었으니까 네, 좀 상승률이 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와. <laughs> 네.
저희가 이월 달에 출연을 했는, 첫 출연을 했는데요.
네.
그래서 화장품 섹터가 진짜 요즘에 좀 심상치가 않고 범상치가 않죠.
네.
네. <laughs> 그래서 시장을 또 차기로 주도할 섹터냐 이 얘기까지 나오고 있던데, 지금 저희 채널에서는 뭐 아무래도 주력으로 반도체를 투자하시거나 네, 전력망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그럼 내가 지금 투자하는 주력주가 조금 쉬어가는데 라고 하실 때 또 이런 화장품주 같은 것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요.
네. 음. 만약에 엔비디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엔비디아 실적이 속된 말로 개판이 되면 예, 화장품으로 넘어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리 많이 준비는 해두십시오.
<laughs> 네, 맞아요.
<laughs>
그래도 좀 골고루 저희가 다른 섹터들도 이렇게 좋은 게 있고, 어, 유망합니다라고 소개시켜드리는 게 있으니까 또 그중에서도 힌트를 많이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화장품 중에서는 제가 씨엔씨를 소개시켜드렸었고, 좀 부담이 없을 만한 종목이 뭐가 있을까라고 좀 주력해서 찾아봤어요.
맞아요. 화장품 보니까 지금 최근에 뭐 본느, 뭐 클리오 이런 회사들, 뭐 한국콜마, 코스맥스 이런 종목들은 정말 뭐 거의 뭐 바이오 움직이듯이 움직이더라고요.
네. 음. 음. 맞아요. 최근에 뭐 정말 넘볼 수 없을 정도로 손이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고 싶어도 좀 무서워서 못 가더.
네. 뭐 반도체 같았어요. 네.
어, 맞아요. 뭐 올라가는 게 바이오, 반도체처럼 무섭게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미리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서 그 중에서 좀 부담이 없는 종목이 애경산업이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음.
어, 일단 애경산업뿐만 아니라 최근에 화장품 관련 종목들의 실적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네.
최근에는 또 지금 달러 강세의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출 드라이브를 강하게 걸고 있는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화장품 기업들의 또 실적을 보시면 원래는 중국 쪽의 비중이, 매출 비중이 많았거든요.
그렇죠. 네, 제가 한창 화장품 할 때가 중국이었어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중국 쪽의 시장이 좀 살아나야 화장품 쪽이 살아나겠다. 그래서 당분간은 힘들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근데 중국이 워낙에 좀 부진하니까 다른 데 수출 활로를 찾자라고 했던 게 일본과 주, 미국이었거든요.
네.
근데 일본과 미국이 잘 나왔어요. 아, 너무 좋다 했는데 또 약간 포기했던, 기대하지 않았던 중국 쪽도 또 다시금, 네, 맞아요.
음, 다행이네요. 음, 다시 살아나나 보네요. 음.
다시금 살아나니까 이게 양쪽에서 다 좋아진 거죠. 그래서 최근에 실적이 안 좋아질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어, 최근에는 이 매출 비중을 보시면 확실히 중국 쪽의 비중은 좀 줄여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네요. 좀 확실하게 좀 골고루 이제 되네요.
네. 맞아요.
네, 비중이.
그리고 골고루 펼쳤는데 그거에 이제 효과가 너무 좋으니까 일본, 미국 쪽, 유럽 쪽의 매출이 또 잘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삼월 달까지잖아요.
네.
근데 삼월 달까지 실적인데 벌써 작년 그 연간 실적만큼 실적이 나온 거네요.
맞죠.
와.
그래서 내년에 기대되는 실적은 지금 더 상향이 됐기 때문에 화장품주들이 지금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애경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적이 잘 나왔어요. 근데 애경산업은 지금 생활용품의 매출 비중이 있는데 생활용품 매출 비중은 뭐 작년과 비슷했지만 화장품 쪽의 매출이 너무 잘 나와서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화장품을 좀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애경산업은 이번에 화장품을 조금 더 매출을 넓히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의 성장성에 주목해서 가지고 왔고요. 어, 중국 쪽의 매출 잘 나왔습니다. 이게 틱톡에서의 온라인 매출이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어, 일본 쪽에서는 지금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는데요.
요즘에 일본 쪽에서 다시 좀 네오 한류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옛날에는 그냥 아이돌 그룹을 중심으로 된 한류라면 그게 이제 좀 진화를 해가 말 그대로 진짜 우리나라 문화 자체에 대한 한류가 좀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음,
식문화부터 해서 뭐 그런 것들이 예, 많이 가면서 확실하게 일본 쪽에 분위기가 좋은 것 같긴 합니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일본 쪽에서는 원래 지금 일본 쪽의 수출 데이터를 보시면 대일 수출의 모든 품목이 거의 아직은 좀 하락세거든요. 아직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품목들이 많은데 화장품만 유일하게 플러스입니다.
네.
그래서 역대 지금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베트남에서도 지금 애경산업 이번에 잘 팔렸고요. 미국에서도 지금 본격적으로 진출을 해서 아마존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게 너무 잘 돼서 최근에는 이게 좀 두드러지는 게, 안 그래도 미국 쪽에서는 우리나라 선크림이나 기초 제품을 되게 좋아한다고 하거든요.
음. 네. 어, 네.
써보신 여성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해외 제품들은 되게 끈적여요. 예.
아, 그, 그, 완전 엄청 싫죠.
뭐 우리가 예전에 막 선크림 바르면 막 모래 붙고 먼지 붙고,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답답하잖아요.
그런 게 아직도 이제 팔리고 있는데 우리나라 제품들 최근에 산뜻하잖아요.
네.
네, 선크림 발라도 바른 듯하지 않은 듯하게.
그렇죠, 그렇죠. 그냥 크림 같은 느낌 있는 것들 많잖아요.
맞아, 수분크림이나 이렇게 같이 그런 제품들을 확실히 좋아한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쪽에서 애경산업도 매출이 잘 나왔던 부분이었고, 최근에 이거, 이 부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리콘투와 지금 애경산업이 업무 협약을 맺어서 더 미국 시장을 지금 넓혀보겠다라고 진행을 했거든요.
네. 실리콘투가 요즘 핫하잖아요.
아, 주가도 보시면 정말 핫합니다.
네. <laughs>
이것도 정말 웬만한 바이오 반도체 종목이에요.
네.
이게 지금 최대 이 유통망을 잘 갖추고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역직구 를 하는 사이트로도 유명해요.
네.
화장품이 우리나라에서 팔리는 가격보다 더 저렴한 가-, 것들도 몇 가지 있어서 이 실리콘투에 가지고 있는 유통망을 애경산업에 같이 이용해보겠다.
음.
그래서 미국에 본격적으로 더, 어, 진출해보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의 화장품 매출도 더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국내에서의 수익성도 좋아졌습니다. 이게 최근에 애경산업은 원래 홈쇼핑에 좀 많이 노출을 했던 화장품이 있어요. 근데 이 홈쇼핑에서의 마진율이 너무 안 나와서
요즘에 홈쇼핑은 좀 사양 산업 비슷하게 됐잖아요.
맞아요. 수수료가 너무 비싸다라고 하니까 차라리 홈쇼핑을 좀 줄이자.
네.
노출을 덜 시키고 뭐 올리브영 같은 에이치앤비라든지 그리고 최근에 다이소.
음, 요즘에. 그렇죠. 요즘에 뭐 다이소에서 어쨌든 그 화장품이 핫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다이소 코스메틱이잖아요.
네.
뭐 저렴이 샤넬도 있고요.
네.
뭐 최근에 브이티 같은 경우에도 다이소에서 잘 팔려서 또 흥행을 했으니까 이쪽에 입점을 했습니다.
그 브이티도 그걸로 많이 올라왔죠. 네.
그래서 지금 분기마다 두 자릿수 성장을 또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의 수익성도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화장품 쪽에서의 매출이 기대가 된다면 뭐 같이 두각을 받지 않을까라고 해서 애경산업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애경산업이 이제 생산하고 있는 화장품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아마 여성분들은 또 아실 것 같은데 에이지 트웨니스라고 이제 화장품 쿠션 제품이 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루나라고 해서 어, 획색조 제품이 있는데 이 부분들이 지금 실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 부분이어서 네.
음.
근데 제가 애경산업을 가져왔을 때 최고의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이 부분입니다. 경쟁사 대비해서 value가 너무 낮아요. 네.
하기사 뭐 아무래도 이게 퓨어 플레이어가 아니니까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를 받았던 것 같아요.
뭐 그럴 수 있죠. 음.
화장품 섹터 전체적으로 일단 분위기가 지금처럼 계속 좋아지면 결국은 valuation에 대한 메리트가 있는 쪽으로도 수급은 갈 것 같고, 또 그랬을 때는 또 애경산업이 괜찮을 수는 있겠네요.
음. 맞아요. 같이 키 맞추기는 얼추 하지 않을까, 그리고 갭 차이가 좀 메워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서요. 아모레퍼시픽이 지금 받고 있는 내년 실적 기준의 피이알이 서른네 배 정도가 되고 엘지생활건강이 스물세 배가 되는데요.
음.
이거는 워낙에 지금, 어, 화장품에 대한 이제 인지도가 높은 제품들이 많고 또 제품들 중에서 약간 브랜드력이 있는, 어, 좀 비싼 제품들을 많이 팔고 있는, 그렇죠.
네. 그렇죠. 헤라도 있고 뭐 설화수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그런 제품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비교를 안 한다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 부분이 조금 매력이 있더라고요. 클리오가 지금 시총이 애경산업이랑 비슷하거든요.
네.
클리오가 참, 야, 많이, 클리오 많이 컸네요.
<laughs>
<laughs>
사실 클리오가 좀 더 비싸요.
어, 예, 이게 이제 이거 색조만 하는 데잖아요.
육천억이 넘었으니까. 맞아요.
야, 대단하네요.
음. <laughs>
펜슬 팔아서 지금 애경산업을 따라잡았네요. 야, 대단합니다.
근데 이것도 역시 색조와 최근에 선 제품들이 잘 팔려서, 미국에 잘 팔려서 이게 실적도 좋아지고 있다라고 해서 반영이, 반영이 되고 있는데, 이게 시총이 애경산업보다 천억 정도가 많은데요.
네.
피이알이 열여섯 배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음.
그럼 애경산업은 피이알이 얼마냐라고 했을 때 지금 열 배거든요.
네, 충분히 valuation 메리트는 있네요.
예. 그러면 조금 이 부분에 대한 부각을 받기 시작하면 좀 이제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화장품들 중에서 혹시 뭐 없나라고 찾고 계셨다면 애경산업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얘기지만 투자 판단의 모든 책임은 <laughs> 여러분들의 몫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여러분들도 항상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종목을 꼭 같이 공부를 해보고 여러분들도 거기에 동의한다고 할 때 직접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눌러 캐시메이커의 메이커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면 캐시는 저희가 벌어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